안녕하세요. 저는 꼬사TV의 보로.
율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인생샷 라이프샷을 찍으러 왔는데요. 지금 이게 눈높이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저 감기 걸려가지고 좀 목소리가 안 좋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소리가 좀 요란한데?
포즈를 취해보세요. 셋, 둘, 하나.
이
촬영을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촬영을 시작합니다.
쭉.
셋, 둘, 하나. 촬영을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구독
촬영을 시작합니다.
구독 구독 구독.
셋, 둘, 하나. 촬영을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주라고 하자 얘.
잘 나왔어요.
뭐죠? 뭐죠?
뭐 어떻게 된 거야? 제발 알려줘. 선택됐다고. 넥스트.
넥스트요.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넥스트.
출력 준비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오는 소리가 들려.
나오는 소리가. 나오는 소리가. 나오는 소리가 들렸다. 어어, 두 장 나왔어.
깜짝아. 한 개는 님. 구독과 좋아요
구독.
눌러. 됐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여기서 빠이빠이. 우와. 너 뽑다 말았다.
진짜 철창 때문에. 우와, 뽑았어.
와, 이거 어릴 때 되게 좋아했던 건데? 바뀌었네.
번개맨.